요사이 우리가 원치 않은 재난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진이 세계 각지에서 일어나고 또 전쟁은 끊임없이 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종말의 징조죠. 종말이 가까우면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너무 죄악이 관영한 것을 보게 됩니다. 노아 홍수 때보다도 이 세상이 더 악한 것 같고, 소돔 고모라 성이 멸망당할 때 보다도 지금 이 세상이 너무 악해져 가는 것 같아요. 과학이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해서 살기는 좋아졌는데 사람들의 마음은 더 사랑이 식어지고 악해져가고 이기주의에 또 자기 욕심에 빠져 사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왜 소돔 고모라 성이 멸망당했습니까? 아니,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신데 왜 노아 시대 때 홍수로 호흡을 하는 모든 생물들, 특히 인간들을 멸하셨습니까? 왜 소돔 고모라 성은 유황불로 멸망을 당해야 했습니까? 소돔 고모라 성에 멸망이 선포되었습니다. 갑자기 멸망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미리 선포하셨습니다. 롯을 세워서 롯이 의로운 선포자로서 그 마음의 고통을 느끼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자라고, 이 죄악에서 떠나자고 권면을 했을 것입니다. 그 소돔 고모라 성이 왜 멸망당했어요? 죄악이 너무 관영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18장 20절을 한번 보시면은 18장 20절, 미안합니다. 18장 19장 13절 다음에 그 두 번째 겁니다. 두 번째 걸 먼저 보죠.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어떠하다고요? 심히 무겁다 했어요. 죄악이 심히 무겁다. 극도로 타락한 사회였습니다.
그 다음에 그 뒷부분에 가서 보면 의인을 찾으시는데 의인 10명을 찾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의인 10명을 찾으면 하나님이 이 성을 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라고 아브라함이 얼마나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질문하면서 간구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의인 10명이 없어서 그 성이 멸망당하는 거죠. 여러분, 이 사상 땅에 의인 10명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소돔 고모라 성의 그 죄악이 극심한 그 현상 중에 하나가 바로 타락한 그 성문화였습니다. 동성애가 만연했습니다. 롯의 집을 방문한 두 천사가 사람의 모습으로 왔는데 동네 사람들이 몰려와가지고 그 남자를 끌어내라는 거예요. 우리와 상관하겠다. 그 상관이라는 말이 성적인 관계를 맺겠다는 거예요. 남자들이 와가지고. 지금도 그 동성애를 합법화시키자는 그런 서명, 그런 법률을 제정하려고 국회에서 하고 있잖아요. 여기 대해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다 반대해야 됩니다. 갈수록 인구 절벽이잖아요. 남녀 이성 간에 결혼을 해도 아기를 안 낳는데 남성끼리 여성끼리 결혼해서 어떻게 아기를 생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그것을 부추기는 정치가들이 있습니다. 소수 인권이라고. 그들이 어떻게 소수 인권입니까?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데. 이런 모습이 세계적으로 지금 만연해 갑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가만두시겠습니까? 오늘날 극도로 타락한 이 세상에 성적인 타락이 더욱 극심해져 갑니다. 요새는 뭐 중고등학생들도 초등학생들도 그런데 눈이 떠져 가지고 여러 가지 미디어나 스마트폰 또 여러 가지 그런 발달된 이 기기를 통해서 그런 게 쉽게 접촉을 합니다. 요사이 마약이 학생들 사이에도 퍼져 있습니다. 학생들도 마약 거래를 하고 마약에 취해 있고, 마약이 뭐예요? 찰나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연예인들이 인기를 얻고 부를 얻고 명예를 얻고 그래도 만족이 안 돼요. 공허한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세상에서 인기를 얻고 성공을 하고 자기 원하는 것 다 취하여도 예수님 없으면, 영적으로 살지 못하면 참 만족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약 같은 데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학생들도 그렇습니다. 왜 공부해야 되는지, 왜 살아야 되는지 부모들이 뭐 다 해주니까 좀 고생하고 자라야 되는데 온실에서 큰 그 나무는 재목감이 되지를 못하잖아요. 너무 자식들에게 잘해주려고 하지 마세요. 믿음으로 살아라고 해야 됩니다. 좀 고난도 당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런데 너무 자식이 우상화되어 있고 부모들은 자식 말이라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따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식 말을 더 무서워합니다. 이런 세상에 어떻게 세상이 타락의 길로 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이 소돔 고모라 성을 향해서 탄식하시면서 롯을 보고 뭐라고 합니까? 본문 19장 13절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 13절 한번 보십시오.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우리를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그러면서 그 다음에 롯에게 말합니다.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이끌어내라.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이끌어내라. 그 장차 망할 그 성에서 구원해 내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심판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 심판이 임하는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 백성들을 구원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구원이 목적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있어요. 끝까지 롯을 의로운 롯이라 그랬어요. 롯이 의롭다는 말은 완전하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래도 그 죄악 세상에서 구별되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런 롯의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도 깨달아야 되는데 자기 정욕대로 욕심대로 욕망대로 사니까 구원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롯의 가족들 중에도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있습니다. 누가 구원받지 못했죠? 사위들입니다. 사위들. 19장 14절을 한번 보십시오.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이릅니다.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이곳에서 떠나자. 물론 아직 결혼을 안 했지만 예비 사위들이죠. 그런데 그의 예비 사위들은 롯의 말을 어떻게 여겼다고요? 농담으로 여긴 거예요. 설마 설마 이 살기 좋은 이 성이, 부유한 성이 멸망당했느냐? 하나님이 어디 계셔? 눈에도 안 보이는데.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살아 역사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들 이 성에서 떠나자, 떠나가자. 그런데 농담으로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은 헛된 말로 받아들입니다. 설마 그렇게 되겠느냐? 우리가 이번에 초청하는 사람들도 설마 천국이 있겠나? 지옥이 있겠느냐? 하나님 눈에 안 보이시는데, 세상이 더 좋은데, 하나님 안 믿어도, 하나님 예배 안 해도, 예수 안 믿어도 잘만 사는데. 여러분, 우리의 말을 농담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적극적으로 농담 아닙니다. 농담 아니야. 이는 진리야. 죽고 사는 문제야 라고 강하게 메시지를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롯의 아내도 구원받지 못합니다. 26절에 가서 보면 롯의 아내는 어떻게 하다가 뒤를 돌아보죠. 자, 롯과 두 딸과 그 아내가 이제 도망칩니다. 장차 망할 그 성에서 이제 탈출합니다. 그때 천사가 경고했습니다. 앞만 보고 달려라. 뒤를 돌아보지 말라. 뒤를 돌아보지 말라. 뒤를 돌아본다는 것은 미련을 가지는 것이고, 하나님만을 향해서 구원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야 되는데, 아이고 아까운 거, 아이고 저 보물, 저 좋은 거, 내가 귀 여기는 거, 좋은 옷들, 그리고 귀금속들, 그런 걸 미련 두니까 뒤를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롯의 아내도 구원받는 길에 섰습니다. 그런데 뒤를 돌아보다가 그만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인들 중에도, 교회 왔던 사람들 중에도 천성을 향하여 나아가다가 뒤돌아보는 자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미련을 두는 자들이 있습니다. 교회 다니면서도 자꾸 세상을 기웃거립니다. 그런 자들에게 우리가 강하게 메시지를 던져야 합니다. 뒤돌아봐서는 안 된다고. 뒤돌아봐서는 안 된다. 뒤돌아보면 멸망이라고. 좀 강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정신 차리라고. 지금 세상의 삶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을 떠나서 내 노력으로 내 열심으로 한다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설령 잘 먹고 잘 산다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강력하게 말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 다니다가 낙심하고 결석하고 장기 결석하고 코로나 핑계로 안 나오고 지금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우리 구역 샘터들, 샘터 가족들, 각 기관의 회원들 안 논다고 내버려 두면 안 됩니다. 자꾸 가서 권면해야 합니다. 권면해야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천로역정이라는 그 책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장망성이라고. 무슨 의미입니까? 이 살기 좋은 세상이 장망성이라는 거예요. 장차 망할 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믿어집니까? 안 믿어지죠? 여기가 천국 같죠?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여기가 천국이 아닙니다. 장차 망할 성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내가 귀 여기던 것들, 내가 목숨 걸었던 것들 다 놔두고 가야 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천년만년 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영원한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권면해서 이 장망성에서 끌어내어서 그들로 구원받게 해야 합니다. 롯의 가족을 구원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두 가지입니다. 베드로후서 2장 6절에 보면 롯을 이렇게 칭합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이 창세기의 말씀을 베드로 후서에서 이렇게 인용하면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그 다음에 2장 7절을 보세요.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습니다.
롯이 완전해서 의롭다고 칭하는 게 아니에요. 아브람과 헤어질 때 롯이 자기 인간적인 욕심으로 평야지대, 곡식이 잘 자라는 부유한 성읍인 이 소돔 고모라 성을 택하여서 거기에 살게 된 거예요. 그래도 롯이 그 타락하는 그 사람들과는 구별되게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했고 하나님 앞에 제사, 즉 예배를 드리고 그러면서 그 마음은 고통스러운 거예요. 저 정욕대로 세상 욕심대로 사는 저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인데 탄식하면서 얼마나 그렇게 고통을 당했겠습니까? 롯을 구별되이 세우셨는데 롯이 그들과 타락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백성의 구별된 모습을 나타냈기 때문에 하나님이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 아까 우리 6절을 보았죠. 왜 소돔 고모라 성을 유황불로 멸망시켰습니까? 시대마다 시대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경고를 받도록, 세상에 취해 살지 않도록, 세상 쾌락, 세상 재미에만 빠져 살지 않도록. 물론 우리가 주 안에서 이 세상 살면서도 기쁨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고 즐거워하게 되고, 그 다음에 주 안에서 하늘의 기쁨, 평안을 누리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도 지옥 같은 그런 환경, 엄청난 고난 가운데서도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우리는 마음의 천국을 누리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다가 그렇게 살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의 모습으로 보여줘야 돼요. 저 사람 왜 저렇게 평온하지? 전쟁이 일어난다는 그런 상황인데 전쟁의 소문도 들리는데 왜 저렇게 평안하지? 생활이 어려운데도 왜 저렇게 행복하게 보이지? 이런 구별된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세상 것 아니라도, 세상 것 많이 가지지 않아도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만족하고 기뻐하고 행복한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좋은 옷 안 입어도 좋은 가방 안 매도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다. 이것이 구별된 모습이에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하나 더, 19장 29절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이 소돔 고모라 성을 멸하시고 엎으십니다. 그때 하나님이 누구를 생각하셨어요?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 즉 심판 중에서 내보내셨다는 거예요.
자, 롯이 의로워서만 아니에요. 롯이 의롭게 산 것도 계속되는 아브라함의 중보기도 때문에 롯이 그런 대로 타락하지 않고 구별된 모습을 보이며 살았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소돔 고모라 성을 멸하시는 중에 롯의 가족을 구원해 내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이 말씀에서 저희들은 큰 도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때문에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시고 롯의 가족을 특별히 구원해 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아브라함의 사랑과 기도가 참 대단한 것입니다. 얼마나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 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또 우리의 예비신자를 구원해 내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불신 가족, 친척, 이웃, 친구들, 내가 알고 지내는, 그리고 만나면 반갑다고 하는 세상 사람들, 그들이 아직도 구원받지 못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사랑과 기도를 통해서 그 사람들을 구원해 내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중보기도를 통해서 우리 주변의 영혼들을 구원해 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처럼 기도할 때에 우리를 생각하셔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 가족들, 그 영혼들을 구원해 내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처럼 중보기도 하십시다. 아브라함처럼 내가 목숨 다할 때까지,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 앞에 저 사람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 자식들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 손자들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 부모님들 구원해 주십시오. 내 친구들 구원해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이 제목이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매일 새벽기도 나오고 심야기도 때문에 나오니 기도할 게 없대요. 여러분, 기도 문이 안 열려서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 구원을 위한 중보기도부터 해보십시오. 얼마나 기도가 깊이 들어가고 얼마나 시간 가는 줄 모르게 기도할 수 있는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그 기도가 무슨 기도인 줄 아세요? 무슨 기도예요? 영혼 구원을 위한 기도예요. 하나님 기뻐하는 구원을 위한 기도예요. 맏아들 같이 되지 말고 아버지 마음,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 아버지 마음, 그 아버지 마음을 알아서 바리새인처럼 그렇게 살지 말고 잃어버린 동생, 집을 나간 동생을 찾기 위해서 기도라도 하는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를 생각하셔서 우리 주변 사람들, 예비신자들, 우리 불신 가족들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